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주용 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구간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도지코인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자, 드려볼 예정입니다. 자, 지금 영상을 찍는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오후 세 시가 약간 넘은 시간이라는 점 참고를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이전에 말씀드렸던 구간 백팔십오 원 구간과 백육십삼 원 요 구간, 요 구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는 그 구간에 도달을 했는데, 자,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매수를 잡아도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최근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알트코인을 매매할 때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먼저 보고 비트코인 흐름을 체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알트코인으로 넘어가야 된다. 어. 지금 이 비-, 아, 도지코인이 빠지는 이유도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파란불을 띄우고 하락을 하고 있는 이 이유도 비트코인이 조정이 끝나지 않았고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코인을 매매를 하려면 비트코인의 흐름은 무조건적으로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 어, 항상 말씀드렸던 그 움직임, 음, 자, 고점에서 형성되어 있는 이 하락 추세선, 하락 채널, 어, 요 구간 저, 상단부 돌파 시도를 지속적으로 했지만 돌파를 해내지 못했기 때문에 시도하고 실패할 때마다 꽤 큰 폭의 하락으로 연출이 됐고, 이번에도 지지 구간 잡고 반등은 나와줬지만 돌파하지 못하고 결론적으로 육십 케이, 육십일 케이 구간이 형성되어 있던 강한 요 지지 구간을 이탈을 해버렸다. 자, 그럼 여기서 하락이 끝난 것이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것이냐, 이게 중요 포인트가 될 텐데, 자, 비트코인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네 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육십일 케이 구간을 이탈을 하고 나서 약간 반등은 형성이 됐지만 이 반등이 중요한 거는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했고 육십일 케이 하락이 시작됐던 육십일 케이 지지를 받았던 그 구간을 넘지 못했다, 못하고 다시 눌리고 있다라는 게 어, 포인트가 될 겁니다. 즉 그 말은 뭐냐면 요 구간에서 어, 심리적으로 육십일 케이 구간, 육십 케이 구간까지 살짝 이탈을 하면서 저항 구간 이탈하는 움직임은 나와줬지만 요걸 회복시킬 만큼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지 못하다, 지지를 받지 못한다라는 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요 구간 이탈하는 움직임, 자, 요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요 지지 라인, 요 지지 구간을 한 번은 강하게 이탈하면서 빼내면서 패닉 셀 유도하고 그 물량 받아먹고 추세 전환시키는 움직임. 즉 지금 하락은 어, 여기서 하락이 끝났다라고 보기보다는 최소한 오십칠 케이에서 오십사 케이 요 사이 구간까지도 좀 추가적인 하락이 연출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움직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니면 혹은 자, 요 앞전에 형성되어 있는 요런 특이봉, 자, 지지 구간 이탈하면서 강한 장대 음봉 뛰어내고 나서 꼬리 달고 말아 올리면서 그 이후에 이 지-, 저항 구간 돌파해내면서 반등으로 이어지는, 그러니까 요 특이봉이 연출이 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하락 흐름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아직 하락이 끝났다라고 볼만한 위치는 절대 아니고 추가적인 하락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어. 자, 즉 그 말은 지금 도지코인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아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음. 자, 이전에 잡아드렸던 주요 지지 구간이 백팔십오 원 구간, 이백팔 원 구간, 그리고 백육십삼 원 정도 구간을 잡아드렸었어요. 어, 요 구간 정도를 잡아드렸었는데, 자, 백팔십오 원 구간에 진입을 했지만 여기서도 도지코인이 지금 이렇다 할 반등이 못 나오고 있죠. 어, 어, 지지 구간을 바-, 지지 구간을 터치를 했으면은, 어, V자 반등이라도 약간의 반등이 나와주면서 최소한 이전에 하락을 시작했던 이백 원 구간까지의 저항 돌파 시도하는 움직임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조차 나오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지지 구간에서 비비고 있다라는 건 추가적인 하락이 더 연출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매수 타점을, 어, 현재 구간에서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했다면 그 다음 백육십삼 원, 그 다음이 백사십육 원 구간인데, 요 구간까지 그냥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매수만 기다리시면 돼요. 매수만. 자, 하락이 시작되면서 형성된 이 parallel 채널의 상단부, 자, 하단부 찍고 그 이후에 상단부 구간에서 비비고 있었지만 이 상단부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요 돌파해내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하방으로 발악을 잡아, 그러니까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최소한 이 parallel 채널의 중단부나 하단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음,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매매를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 매매를 진입을 하실 때는 뭐 어떤 코인에 대해서 진입을 할 때 비중을 크게 잡고 들어가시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된다. 무조건 분할 매수. 무조건 분할 매수. 요게 포인트예요. 뭐 단타, 뭐 반등 노려보겠다고 하락장에서 음, 어, 요저들이 지지받는 자리니까 반등 노려보면서 막 매수 들어갔다 오히려 그 지지 구간 깨지면서 더 추가 급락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하기, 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무조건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는 시점이고, 다만 요 지지 구간 구간에서 체크를 해놓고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비트코인이 지금 뭐 지금 하락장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그렇고 하고 그런 흐름이 나오고는 있지만, 저는 비트코인이 이번 조정, 저는 조정이라고 봐요. 현재까지는 조정이고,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금 분위기 전환시키면서 상승이 나와줄 거다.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은 상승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그에 맞춰 알트코인들도 추가 다시 분위기 전환시키면서 상승이 나와줄 건데, 자, 그 전, 그 전까지는 그냥 매수를 해두는 시장이다.
음. 대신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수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지구간 차트를 보면서 체크를 해야, 하셔야 된다라는 건 하셔 놓으시고, 그 구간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를 진입하시면 된다. 대, 평소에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비중 잡고 매수 진입을 하셨으면 지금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좀 축소를 시켜서 매수 진입할 때 어, 비중을 좀 축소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매매를 접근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자, 좀 더 큰 폭으로 차트를 보게 되면, 자, 결론적으로 이 도지코인이 지속적으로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굉장히 강한 상승이 연출이 됐었고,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했던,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했던 구간의 상단부를 돌파를 해내면서 여기까지 대략 한 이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쌓아 올렸단 말이에요. 이백 퍼센트를. 이백 퍼센트를 쌓아 올리고 나서 결론적으로 그 이후에 지금 현재 위치는 처음으로 장기 이평선을 만난 자리예요. 처음으로. 즉 이평선 수렴하는 중이고, 자, 이평선이 무, 자, 상승할 때 이평선이 벌어지게 되면 이 이평선들이 무한정 벌어질 수는 없습니다. 어, 이격을 줄여야 되고 수렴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이격을 줄이거나 수렴을 진행할 때는 이제 지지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끌어올리던가 지금처럼 하락을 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만나러 가서 수렴을 진행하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자, 비트코인의 조정 흐름에 따라서 코인들의 가격이 하락을 하고 어, 수렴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 자, 상승폭이 컸다라는 건, 상승이 크게 나왔다라는 건 하락도 골도 좀 깊게 판다라는 거예요. 조정이 좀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당연히 오십 퍼센트 상승한 코인보다 이백 퍼센트, 뭐 삼백 퍼센트 상승했던 코인들이 좀 더 큰 폭의 하락폭이 연출이 되겠죠. 이건 당연한 거고, 다만 이 조정이 끝나고 난 이후엔 다시금 올라갈 구간도 그만큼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을 구간 구간에서 매수를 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도지코인 거의 차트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로 보면서 현재 시점에서 대응을 방향성을 잡아드릴 수 있는 내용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만약 차트를 보고서 대응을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일팔 사구팔공 번 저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코인에 대한 직접적인 매수가와 목표가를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 어, 요것만 잘 지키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 요것도 네오코인도 이전에 슈팅이 나오기 전에 잡아드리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수 수익권 형성 잡아드렸고, 자, 지금 같은 조정장이 이어질 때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접근을 해야 되는지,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이번 영상에서 풀어드린 내용을 좀 더 실시간으로 디테일하게 차트를 보면서 방에서 설명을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 대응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소통하시면서 지금 영상, 음, 이런 시황 받아보시고 매매 사인 받아보시고 어, 매매 뭐 수익 볼 수 있는 투자 이어가실 수 있도록 영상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일팔 사구팔공 번 저 번호로 자 입장 문자 남겨주세요. 입장하셔가지고 이 도지코인 지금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방에 들어오셔서 내 평단가와 지금 현재 내 뭐, 뭐 매수 비중이라든지 이런 상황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좀 세워보시길 권장드리고, 다 제 방에 입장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뭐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느냐, 전혀 없이 모두 무료로 운영이 됩니다. 모두 무료. 자, 제 방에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면서 제 말 안 듣고 그냥 본인 생각대로만 매매를 하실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돼요. 근데 정말 내가 지금 손해가 좀 크게 나 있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이번 하락에, 이번 조정에 내 코인들이 손해가 커지고 있는데 지금 손절하고 나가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 대응을 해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다. 혹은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면 그 어떤 것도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모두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편하게 입장 문자 남겨주시고, 자, 도지코인은 요 정도로 영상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알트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